만취한 여성, 멀쩡한 택시 운전하시는 분 그러면 내 술 취해갖고 나 깨우려고 하면서 나 이렇게 만지고 했어요 하면 일반적으로는 여자 말을 믿을 거 아니에요.
그쵸.
힘들어지는 거죠.
네, 오늘도 우석이랑 이슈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석이다! 최근에 유튜브에서 조회수가 굉장히 높게 이슈가 됐던 게 있었는데 자극적이에요. 발정난 택시 만취녀의 행태라고 해가지고 꽃뱀이라고 명칭을 하긴 했어요. 그 영상에서. 술 취한 척을 하는 건지 진짜 술이 취한 건지 모르겠지만 이게 진짜 성이 반대 상황이었으면 완전 성추행이거든요. 영상을 바로 보시면
진짠지 아닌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이게 설정인지.
그쵸. 짜고 쳤다라는 얘기도 있긴 해요.
예, 집에 안 가세요?
아니, 다, 다른 거면은.
네.
자기가 자크 열면서 자크 왜...
나 진짜, 아니, 진짜 몰라서 뭐, 이거 다른 거면 진짜 괜찮은 거 아니야?
뒷좌석에 누워서 자크는 왜 열어요?
그러니까 어떻게 목소리가 이렇게 바로 바뀌냐고.
아, 다른 거면은 괜찮은 거 아니야? 괜찮은 거지?
뭐, 뭐가 괜찮아요?
이게, 이게?
네.
이게? 다르잖아.
네. 이러면 안 돼. 아,
아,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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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근데 여기 기사님은 왜 뒤로
아니, 이거지.
아, 대박.
이렇게 가셨을까?
그러니까.
손님?
깨우려고 이렇게 된 건가? 그러니까 일단 이런 상황 되면 택시기사님 입장에선 경찰서 데려가는 게 제일 좋아요.
네. 아, 그냥 바로 깨우거나 뭐 말 섞지도 말고.
그게 제일 현실적이죠, 뭐. 네, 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없는데 사실 그게 제일 안전해.
근데 여기 영상에서 보면 여자가 운전석까지 넘어와가지고 막 만지고 그래요.
그러니까 이게 보면 저게 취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일부러 자기를 이렇게 막 유혹하는 건지.
근데 보면 막 오빠 오빠 그러고 하는 거 보면
근데 목소리가 너무 멀쩡해. 실제 사건도 있었었어요. 어떤 여자가 택시에 타가지고 자기가 택시기사를 막 만지고 뭐 이래놓고 성범죄 당했다고 신고를 했다가 그 영상으로 덜미가 잡혀가지고 되려 그 여자가 막 무고로 문제되고.
블랙박스가 있으니까 입증할 수 있는 건데 없으면 어떡해요?
되게 힘들어요. 그러니까 요즘에 막 이런 경우들 많아요. 피해본 여성이 막 좀 과하게 얘기한다거나 일부러 약간 거짓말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라 생각을 하지만 자기 입장에서 이야기하다 보면 진짜 진실은 범죄가 아닌데 범죄가 되는 경우 있거든요. 그럼 이제 억울한 게 처벌받는 일들이 솔직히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
네. 영상을 보면은 저 여자가 처벌을 받을 수 있는지 오히려 택시기사님이 이 여자를 고발할 수 있는.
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 여자를 무슨 본격적으로 뭘 처벌하기가 되게 애매해요.
날 만졌잖아요.
근데 만진 걸로 처벌할 수 있어요.
아, 만진 거는 남자여도 신고할 수 있다.
네, 그렇죠. 강제추행이 돼요.
그럼 만지지 않고 계속 언어로만 했어요.
그게 힘들어요. 예컨대 길거리에서 막 이렇게 여자가 자꾸 내리고 자기 막 신체 노출하고 이러면 공연 음란죄라도 될 수 있는데 또 택시 아니잖아요.
네.
공연 음란죄가 되려면 공공장소에서 그래야 되는데 택시 안에서는 또 택시기사랑만 둘이 있는 상황이고 이러다 보니까 참 애매한 상황이 생깁니다. 모든 걸 다 범죄로 하지는 않아서 그냥 이렇게 혼자서 막 이러고 있으면 깝깝하죠. 짜증나고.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뭐 민사적인 책임, 너 이거 이렇게 하는 건 나의 인격권을 침해하는 거야 라고 해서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 같은 건 할 수 있겠는데, 누가 이런 사건에서 불법행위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해요.
그럼 이런 경우는요? 요즘에 택시 안에서 술 먹고 토하면 손해배상 해야 되잖아요. 십오만 원인가 줘야 돼요.
세차하는 비용 뭐 그런 거.
네, 근데 그런 걸로 뭐 어떻게 엮어서는 안 돼요.
그런 거하고는 약간 다른 거죠.
업무 방해 이런 거.
뭐 이거 업무방해 해도 약간 좀 애매한 측면이 있어요. 업무방해도 되려면 강제력을 써서 업무를 방해하거나 내지는 거짓말을 해서 업무를 방해하거나 이래야 되거든요. 그럼 여기서 자기가 짚어내리고 막 이런 게 강제력을 쓴 건 아니잖아요.
네.
근데 여기서 이제 택시기사를 이렇게 막 끌어안고 뭐 만지고 이러면은 이건 업무방해 이슈가 생기죠. 강제추행, 뭐 업무방해 이런 이슈가 생기기는 하죠.
근데 거기서 여자가 저 술 취해가지고 남자친구 차인 줄 알았어요. 이러면 어떡해요?
맞을 수 있겠죠.
아, <laughs>
<laughs> 정신 차려라 해서.
이거 너무 진지하게 맞을 수도 있겠죠? <laughs>
근데 여기서 때리면 안 되긴 해요. <laughs>
제가 이런 질문 할지도 몰랐죠.
참 창의적이야. <laughs> 우리 법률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생각이 무슨 문제가 생기면 국가에 호소하라, 이게 법률의 기본 컨셉입니다. 그러면 누가 나 때려서 내가 때렸다. 그러면 이건 서로 싸운 게 돼서 서로 폭행하고 상해하고 이렇게 되는 건데, 이건 우리 법이 허용하는 건 아니에요. 법은 기본적으로 무슨 분쟁이 발생하면 국가가 개입해서 해결하겠다는 게 기본 컨셉이거든요.
네.
근데 가끔 가다가 이런 일들이 있을 수는 있죠. 예컨대 나를 막 죽이려고 그래요.
네.
그 상황에서 당연히 저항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죽이려고 하는데 그거 저항하는 것도 폭력이라고 하면 안 될 거잖아요.
그쵸.
그런 경우에는 국가가 허용해 줍니다. 아주 예외적으로. 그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정당방위, 긴급피난, 정당행위 이런 걸로 해서 범죄를 구성하는 요건이 충족하기는 한데, 우리나라 법질서 전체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아, 그 정도는 허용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해서 이제 위법성이라는 거를 없애줘요. 근데 예컨대 뭐 이런 거 있었어요. 나를 막 때려요.
네.
아, 좀 저리 가. 밀었어요.
네.
이게 밀면 폭행이거든요. 사람의 신체에 물리력 같은 걸 행사하면 그게 폭행이 돼요. 그랬더니 이 사람이 뒤로 넘어져갖고 자빠져서 다쳤네? 그럼 죄가 될까요? 안 될까요?
안 돼야 되는 게 맞지 않나?
음. 이건 건 죄가 되면 안 될 것 같죠. 사람을 밀어서 다치게 했으니까 폭행치상? 뭐 이런 범죄는 되는데, 막 맞아서 좀 소극적으로 좀 이제 좀 하지 말라는 식으로 한 행위다. 이런 거 이제 우리가 법률상으로는 뭐 소극적 저항행위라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처벌하지 않아요.
위법성이라는 걸 없애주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이런 건 아주 극히 예외적인 경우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에서처럼 여자가 운전하는 택시기사 이렇게 껴안고 이러면 업무방해 되죠. 업무방해 되고 여기 보면 막 택시기사님 옷 속에 막 손 넣고 그러잖아요. 이런 건 강제추행까지 같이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남자만 여자를 강제추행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여자도 남자 강제추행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이게 함부로 밀기도 부담스러운 게 이게 또 만졌다 그럴까 봐 바로 뭐 경찰 찾아가는 게 맞아요.
그러니까 괜히 또 만졌다가 경찰서로.
사실 이런 경우 많거든요. 택시 탔을 때 취객이 이제 완전히 뻗어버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뭐 택시기사님이 좀 일어나시라고 막 이러는데도 안 일어나고 막 난리 피우는 경우 있거든요. 정이 있던 시절엔 막 깨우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요즘은 기사님들 그냥 바로 파출소 가버려요.
아, 그래요?
파출소 가서 이 사람 안 일어납니다.
경찰서도 그러면 너무 많이 볼 텐데.
그러니까 경찰관들 입장에서 되게 힘들죠.
그럴 것 같아요. 하루에 몇 번이나 올 것 같아요.
엄청 그런 일들 많습니다.
네. 아, 기사님들은 꼭 바로 파출소로 가십시오.
대놓고 이상한 짓 하면서 할 때 엄청 경계해야 돼요. 예, 이때 뭐 막 흥분해가지고 뭐 하다가 나중에 큰일 나는 일들이 생깁니다.
바로 이성적으로.
근데 실제로 사건화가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.
이런 사건 보신 적 있어요?
있습니다. 이거 지금 이렇게 블랙박스 영상이 있으니까 망정이지. 딱 보면 만취한 여성, 멀쩡한 택시 운전하시는 분 보면 내 술 취해갖고 나 깨우려고 하면서 나 이렇게 만지고 했어요 하면 일반적으로는 여자 말을 믿을 거 아니에요.
그쵸?
힘들어지는 거죠.
그거 어떻게 입증하냐. 아무 영상도 없고 녹음 파일도 없으면.
진짜 힘들어요. 진짜 힘들어요. 그런 경우에는 정말 세밀하게 조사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옛날 같으면 수사 단계에서 걸러질 수 있었던 것들이 안 걸러지고 법원에 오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. 그럼 거기서 이제 뭐 잘 방어하면 사는 거고 방어 잘 못하면 그냥 억울하게 되는 거죠.
억울하지 않으려면 우리 변호사님 찾아오십시오.
똑똑해. <laughs>